어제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내일부터 소망의 말씀을 드릴 텐데요. 다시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았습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까? 여러분, 영혼의 성소 안에 예수 얼굴에 반사됐던 사랑의 빛이 성령을 통하여 쬐어 들어왔습니까? 죄가 남긴 상처가 치료되어지는 빛이 상처를 아물게 하고 여러분 속에 새 생명을 낳으셨습니까? 더 이상 육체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죄의 몸이 멸하여 죄에서 해방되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경험이 있으십니까? 영혼에 관한 이기심 없는 사랑이 솟구쳐 나옵니까? 거듭남은 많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일이다. 세속적이고 죄를 사랑하는 마음을 변화시켜 그리스도의 말할 수 없는 사랑에 그분의 은혜의 매력과 탁월하심을 깨닫게 하고 영혼이 거룩한 사랑에 젖게 하고 하늘의 신비에 사로잡히게 하는 거듭남은 작은 일이 아니다. 죄인이 이러한 일들을 이해할 때 이전 생애는 가증하고 증오스럽게 보일 것이다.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 앞에 그의 마음을 깨뜨리고 그리스도를 영혼의 생명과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되어진다. 이전의 육신의 기쁨들, 쾌락은 다 버리고 새로운 마음, 새로운 애정, 새로운 관심, 새로운 뜻을 갖는다. 그의 슬픔, 그의 사랑, 그의 소망도 모두 새로운 것이다. 한때는 매력 없던 하늘이 이제는 풍부하고 영광스럽게 보이며 그것을 장래 자신의 집으로 생각하게 된다. 그곳에는 그를 보혈로 그를 구원하신 그분을 보고 사랑하고 찬양하게 될 것이다. 교정 2권 294페이지 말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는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은 신령한 사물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다. 지혜, 지혜. 정신이 깨워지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성령의 사람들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율법의 기이한 이치를 바라보게 되어지고, 네?
회개 시 품성 변화가 시작된다. 이해력은 크게 증가되어진다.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고 주님의 정신을 소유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뜻으로 삼게 되는 것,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다. 성경을 펴겠습니다. 에스겔서 3장입니다. 3장 증언을 바라보겠습니다. 마지막 문단을 봅니다. 성령을 받았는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는가? 질문을 기억하시고 들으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제자들을 향해 행동화된 기별입니다. 에스겔이 배낭을 메고 급히 도망가는 일을 여러 번 연습한 것처럼 무슨 뜻입니까? 바벨론이 쳐들어온다? 그들 앞에 거리에 길에다가 성전을, 성을 걸음을 그리고 벽돌을 기와를 삥삥 쌓다가 허무는 모습을 자꾸 보이죠? 멸망한다? 이것처럼 예수께서 숨을 깊이 내쉬면서 뭘 받으라? 무슨 뜻이에요? 그분의 생명을 받는 것, 호흡을 받는 것. 성령을 받는다는 말의 의미는 그분의 속성으로 물들여지는 것이다. 오늘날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성령에 의하여, 잘 들어보세요. 성령 받으셨는지, 그분의 성령에 의하여 도처에 있는 그분의 위대한 도덕적 포도원에서 모습을 드러내신다. 아멘. 아멘. 이 동산이 도덕적 포도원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받아서 야, 하늘 만나 여호와 이레, 브니엘, 임마누엘, 시온 다 맛있는 포도원이 열렸네요. 포도가 열렸네요. 포도가 건강하고 이쁘고 맛있는 포도가 열렸네요. 극상품 포도가요. 뭘 받는 것입니까? 뭘 받은 것입니까? 성령. 그분께서는 그분의 성령의 영감을 통회하는 심령의 사람 모두에게 베푸실 것이다. 다시요. 성령 받으셨습니까? 위대한 도덕적 포도원에서 모습을 드러내실 것이다. 온유해지고 관용해지고 오래 참고 이타적이고 부지런하고. 하나 더 보겠습니까? 잘 아시는 말씀 갈라디아 5장. 성령을 받았는가 또 보겠습니다. 5장. 성령을 받았는가?
성경절을 잘 아시지만 다시 한번 제가 읽습니다. 오직 오직 그 앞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 시기, 당짓는 사람들, 분리하는 사람들 생략하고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참고로 배우셨죠? 단수입니다. 단수. 사랑이 있는데 기쁨이 없다. 가짜입니다. 모든 열매는요, 한 과일에 오미자 들어봤습니까? 한 과일이 5가지 맛나는 것처럼 성령의 열매는 몇 가지가 맛이 다 납니까? 9가지 열매가 다 나는 것이 단수입니다. 단수. 성령의 열매들은 아니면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맛이 다 나는 것입니다. 다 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읽고 오늘은 마무리합시다. 예. 성령을 받았는가? 22, 23 성령이 내주하는가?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라는 구절인데요. 있습니다. 5장 22, 23절 주석의 말씀. 우리 조금 전에 어디를 보았죠? 에스겔? 어떤 내용이었죠? 숨을 깊이 내쉬면서 성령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성령을 받으면 위대한 도덕적 포도원에서 뭐한다? 그것이 나타나 버린다. 또요, 보십시다. 성령의 감화는 영혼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성령의 감화다. 성령의 감화는 뭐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생명이 뭐죠? 기회 되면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1888년을 보시면 설명을 잘합니다. 죄에 짓지 않는 생애, 죄에 오염되지 않는 생애, 이기심에 물들지 않는 생애, 그 생명이 성령을 받은 보다 선물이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그에게 말을 하지만 그의 성령께서는 어떠한 곳에서 우리 바로 곁에 계신 것과 꼭 같이 다른 장소에서도 우리 바로 곁에 계신다. 성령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 속에, 그리고 그 모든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신다. 성령의 내주를 아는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를 나타낸다. 나타낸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았습니까? 기도합시다.
우리 아버지, 교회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사는 궁정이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이며 성령 인격을 점령하고 내주하면 반드시 나타나는 사실을 이 시간 보았습니다. 한 해가 영원히 뒤안길로 사라지고 거침없이 새로운 시간이 우리 앞에 흘러왔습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세월의 흐름 앞에 반드시 죽음도 올 것이고 어쩌면 병마도 올 것이고 이곳에 얼굴을 맞대며 살았던 사람들 영원히 볼 수 없는 때가 올 것이고 혹 세월이 늦어가면 어르신들은 다 떠날 것인데 하늘의 심판은 종결될 것인데 어떤 사람 되어야 마땅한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 앞에 토로합니다. 거룩함으로 경건함으로 세속의 모든 때에서 벗어나서 흠도 없이 점도 없이 평강 가운데 주를 만날 준비를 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오 아버지, 이 일이 힘으로 능으로 불가능할진대 성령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에스겔 3장과 익히 아는 갈라디아 5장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을 받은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보았습니다. 잘 압니다, 주님. 하지만 이 문제 경험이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새해 벽두에 전심을 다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성령을 간구하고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올 수 없는 죄가 무엇인지 밝히 알게 하셔서 속히 버리게 하시고 이 동산 24년 새해 성령을 받은 사람의 마을이 되게 하셔서 성경원의 말씀에 관한 영혼들이 찾아올 때마다 모두의 삶 속에 위대한 도덕적 포도원에 성령의 역사가 뚜렷이 나타나는 모두가 되게 하셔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고 이 미천한 작은 동산이 주의 오심의 길을 준비하는 광야의 소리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